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요.
네.
십이간지 카운셀링 어, 쥐띠편으로 좀 준비를 하게 됐는데요.
네네. 네.
정확히 어떤 내용일까요, 선생님?
음, 자, 많은 띠별 영상을 준비를 해드렸다가 아무래도 이천이십사 년의 해가 너무 강하기도 하고 그리고 좀 다른 해보다는 너무 이런 파워도 있고 그래서 어, 오늘부터는 이제 릴레이 형식으로 십이간지, 이제 쥐띠부터 돼지띠까지, 돼지띠까지 해서 이게 좀, 어, 띠별 맞춤형이다 보니까 카운셀링도 해드리고 그리고 주의해야 될 점, 그리고 뭐 일 년 십이 절 열두 달 중에는 뭐 안 좋은 달도 있지만 좋은 달도 물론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되고 예방해야 될 달, 그리고 나한테 있어서는 운이 나한테 좀 적극적으로 열릴 수 있는 그런 달을 좀 포괄적으로 세세하게 세분화시켜서 이제 준비했는데요. 자, 쥐띠 먼저 시작을 할 텐데, 자, 쥐띠 분들이 이제 나가는 삼재가 걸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나가는 삼재는 좀 조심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긴장을 늦춰서도 안 되고, 내가 뭐 장, 뭐 일, 들어오는 삼재 때부터 이 년째까지의 삼재가 좋았다라고 하더라도 나가는 삼재 때만큼은 그래도 좀 절대적으로 좀 본인 스스로가 좀 해야 될 거를 좀 돌다리 짚어가면서 그런 것들을 좀 조심스럽게 움직여야 되는 마지막 해죠. 그래서 쥐띠 분들에게 있어서는 이제 올해가 어떤 많은 변화라기보다는 지금 내가 있는 상태를 유지가, 유지를 시키고, 그리고 이 상태를 유지를 시키면서 어떤 무언가가 어떤 계획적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 그게 가장 중요해서 내가 내년을 위한 되게 계획적인 어떤 플랜을 정확히 구체적으로 본인 스스로가 좀 정리를 하고, 그리고 어떤 거 과거와는 다르게 내 주위를 변화시키고 정리를 해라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자, 우선은 스물아홉 살부터 육십오 세까지를 한번, 어, 봤는데요. 자, 이십구 세를 보면, 자, 음력 사월, 유월 달에는 이제 내가 솔직히 좋은 달은 아닌 거예요. 음력 사월, 유월 달에는 내가 뭔가 모르게 자꾸 좀 처지고 의욕도 없고, 그리고 마음이 붕 떠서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를 갈팡질팡 우왕좌왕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을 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자리가 맞는지, 이 자리에서 계속 오래를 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내 자신이 지금 너무 예민한 상황이다 보니까 사람들과 어떤 마찰도 예상이 되는 게 음력 사월, 유월이 가장 내, 나한테 있어서는 고비가 될 것이다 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유월 달이 지난 이제 하반기, 유월 달 지난 후부터는 그때부터는 내가 이제 무언가를 평정심이 생겨서 이제 그로 하여금 내가 이제 전반적으로 움직임의 속도가 좀 빠를 수 있다라고 하니까 스물아홉 살인 분들은 아홉 수도 걸렸고 나가는 삼재가 걸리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지금 내가 뭔가 마음이 지쳐있는 상태, 자, 이런 것들을 본인 스스로가 아무도 없어요. 케어를 해줄 사람, 본인 스스로가 어느 정도는 좀, 어, 어떠한 뭔가가 변화를 추구하지는 말더라도, 말더라도 지금의 상태를 절대적으로 유지를 해야 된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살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십일 세인데, 자, 사십일 세는 음력 삼월 달을 가장 조심해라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에는 어떤 게 들어있냐면 구설수도 들어와 있고 어떤 망신수도 들어와 있는데, 가장 제일 중요하게 포커스로 잡은 나는 어떤 직장 내의 이동도 내가 불가피한 이동이 될 수 있다라 그러고, 이별과 어떠한 결별이 들어오기 때문에 음력 삼월은 나한테 있어서는 되게 반전이, 어, 근데 반전이 올 수 있는 달인데, 여기서의 문제는 본인 스스로가 조금, 조금 좀 참고, 그리고 해야 될 말도 좀 가리고, 그리고 내 자신을 좀 바라보고 한번 숨을 들이킨 후에 상대방하고 얘기를 해야지 감정적으로 나서선 안 된다라고 나오니까 그 부분을 조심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음력 유월 달은 음, 그러니까 참고 인내를 하는 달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력 유월 달은 내한테 있어서는 그래도, 그래도 어떠한 소식으로 어떤 제안, 그리고 어떤 적적인 건의를 받아서 내가 좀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주어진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을 좀 잘 헤아려서 나가는 이 이천이십사 년에는 그래도 좋은 소식으로 결실을 맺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이제 오십삼 세가 되는데 오십삼 세 임자생 분들이죠. 자, 아무래도 여러 가지 좀 대혼란과 그리고 되게 힘들었었고 마음앓이, 그리고 여러 가지 내가 얻는 것보단 잃는 것이 더 많았었던 그런 쥐띠분들이 아닌가 예상이 되는데, 자, 음력 유월 달에는 어떤 소식을 듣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소식은 누군가가 내 직계 라인 중 어떤 건강이 안 좋아져서 좀, 어, 그런 예상치 못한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겠다라는 그런 부-, 부분이 유월 달에 있는데, 자, 유월 달도, 유월 달도 유월 달이지만 음력 팔월에는 어떤 구설 같은 게 들어와요. 자, 이 구설은 내가 어떤 직장 내에서 같이 일하는 동료, 그리고 어떤 뭐 상하 관계, 이런 수직 관계에 있는 그런 사람들로 하여금 내가 좀 어, 불필요한 말들을 들을 수 있고, 그리고 어, 불합리한 그런 관계 때문에 어떤 내가 지금 이 직장 내가 좀 흔들린다라고 나와 있는데, 자, 요 시기에 앞서서는 이제 전반적으로 음력 사월, 음력 팔월, 또 음력 시월은 그래도 어찌됐든 점점점 뒤로 가면 갈수록 내 자리가 조금은 어느 정도는 안정권에 들어갈 수 있는 어떤 좋은 기회가 생길 수도 있다라고 하니까 그 부분을 좀 체크를 잘 하셔서 어, 좀 좋은 결과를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제 마지막 육십오 세입니다. 육십오 세는 자, 어떤 상반기에는 그냥, 그냥 저냥, 그냥 저냥 물 흐르듯이 어떤 그냥 가는 그런 모양의 형태를 이룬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 몸도 지쳤지만 뭔가 나태해져서 뭔가 이도저도 아닌 그런 놓은 그런 마음이 보여지는데, 자, 하반기에는 누군가를 조심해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내가 아닌 누군가, 자, 여기서 누군가는 어떠한 내 가족, 어떠한 내 자식까지의 어떤 일촌 관계까지만이 해당이 되는 어떤 누군가의 어떤 사고수가 보이니까 그 사고수로 해서 하반기 때 좀 좋지 않은 소식과 그로 하여금 막 허둥지둥 우왕좌왕 그런 것들을 내가 수습을 하러 다녀야 되는 그런 것들도 있고, 또 두 번째는 또 누군가를, 어떤 누군가를 병수발을 하는 그런 현상이 올 수도 있고, 그래서 내가 그로 하여금 지치는 게 하반기에 좀 많이 들어와 있는데, 자, 그것 때문에라도 상반기 때는 좀 본인 스스로가 어쨌든 뭐 내가 이렇게 삼재에 머물러 있을 때는 그때는 막 절도 찾아다니고 좋은 일도 해가면서 베풀기도 하고 입조심도 해야 되고 그리고 몸조심도 해야 되지만 항상 그 마음가짐 상태를 내가 이렇게 해왔더라면 그걸 바꿔서 좋은 일로 액땜을 쳐가면서 가야 되는 게 삼재이기 때문에 아마 요렇게 오늘 호명하신 요 나이대 분들은 아마 잘 들어보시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의 해 자체가 굉장히 무서울 수도 있고 그리고 한번 빼앗아가면 아주 싹쓸이 뺏어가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흔들린다 생각이 딱 들면 여기서 방치하고 방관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거기서 좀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좀 발휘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십이간지 카운셀링 하는 릴레이 첫 번째 시간 쥐띠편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 다음 영상 때 자, 우리 소띠분들 만나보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